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바로 운동 없이 60대의 여성이 무려 30kg을 감량한 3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혹시 나이 들어서 다이어트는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운동이 무조건 필수라고 믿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운동 없이 감량했다는 말에 의심이 드실 수 있지만 공통적으로 식사 습관, 마음가짐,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이들의 키포인트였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60대 여성 세 분의 사례를 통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8시간 안에만 먹기, 공복 시간을 활용한 간헐적 단식. 첫 번째 주인공은 63세의 이정자 씨. 혈압과 혈당이 올라가면서 체중 감량이 시급했지만 무릎 통증으로 운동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녀가 택한 방법은 바로 간헐적 단식 168입니다. 하루 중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식사를 하고 그 외 시간은 철저히 공복을 유지했죠. 처음엔 아침 굶기가 힘들었지만 따뜻한 물이나 무카페인 차로 공복감을 달래며 적응해 나갔습니다. 식사 내용도 중요했는데요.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식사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겸 점심은 닭가슴살 샐러드에 삶은 달걀 2개, 저녁은 두부 반모와 나물 반찬, 현미밥 반 공기, 군것질을 끊고 매일 체중을 기록하면서 감량 동기를 유지했는데 놀랍게도 8개월 만에 30kg을 감량하며 건강 수치도 모두 정상화되었습니다. 단 하나만 바꿨다. 탄수화물 끊기 도전한 김순자 씨의 이야기. 이번에는 66세의 김순자 씨. 그녀는 탄수화물 줄이기 하나만 실천해서 1년 만에 31kg을 뺐습니다. 운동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관절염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하루 식사에서 흰쌀밥, 밀가루, 설탕을 철저히 제거했습니다. 처음 2주는 금단현상처럼 힘들었다고 해요. 어지럽고 기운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탄수화물은 마약이라는 말을 떠올리며 이건 끊는 과정이다라고 버텼죠. 하루 식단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아침 삶은 달걀 2개와 아보카도 반 개, 점심 삶은 닭가슴살과 방울토마토, 양배추찜, 저녁 콩비지찌개와 나물, 고기와 지방은 제한하지 않고 탄수화물만 피하는 저탄고지식을 유지한 결과 평생 감량 못하던 체중이 12개월 만에 31kg 감량, 게다가 체력이 오히려 좋아졌다고 합니다. 심리 다이어트 감정식욕 끊고 33kg 감량한 이순애 씨. 세 번째 사례는 60세의 이순애 씨입니다. 그녀는 감정적인 폭식이 늘 문제였습니다. 우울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습관적으로 먹는 걸 멈출 수 없었죠. 운동은 시도해봤지만 번번이 3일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심리 다이어트 강의를 접하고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핵심은 먹기 전에 내 감정을 들여다보는 습관이었습니다. 배가 고파서 먹는 건지 마음이 허해서 먹는 건지 구분하는 훈련을 시작한 겁니다. 그녀는 하루 3번 마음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폭식 충동이 올 때마다 그 감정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전에는 반드시 10분간의 명상을 했습니다. 식단은 평범했습니다. 아침 밥 13공기, 미역국, 계란찜, 점심 생선구이와 나물, 저녁 고구마 반 개, 두유 한 컵. 단, 충동 먹방을 안 하도록 냉장고엔 간식이 없었고 외출할 땐 포만감을 주는 삶은 달걀을 휴대했습니다. 결과는 심리적 회복과 함께 1년 2개월 동안 총 33kg 감량, 그리고 요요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운동 없이도 충분히 체중 감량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세 가지 공통점은 바로 이겁니다. 일관된 식사 습관 유지, 자신에게 맞는 방법 찾기, 마음을 다잡는 루틴 만들기. 60대 이후엔 무리한 운동보다 지속 가능한 습관이 핵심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운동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